기록적 폭우로 산사태 재해가 발생한 일본 히로시마 지역에서 외국인 혐오 루머가 또 퍼져 현지 경찰이 진화에 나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은 큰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루머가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에 따르면 히로시마현 경찰 당국은 인터넷상에서 확산되고 있는 외국인에 의한 빈집털이가 빈발 루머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규슈 북부와 히로시마현 등의 수일 동안 사상 최고치를 뛰어넘는 많은 비가 내려 산사태와 하천 범람 등의 재해가 발생했습니다. 일본에선 재해가 발생할 때마다 외국인 혐오 루머가 인터넷상에서 끊임없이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올해 2월 후쿠시마현 앞바다 지진 때와 2016년 구마모토현 지진 때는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퍼뜨렸다는 악성 게시글이 SNS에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올해 2월 13일 밤 일본 후쿠시마현에서 발생한 규모 7.3의 지진이 발생하고 18분 뒤에 SNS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퍼뜨렸다는 유언비어가 퍼졌습니다. 당시 일본 마이니치 신문은 지진 때마다 떠도는 루머와 차별적 발언, 어떻게 대처하는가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거짓 정보에 대처하기 위해 불확실한 정보를 접하면 즉각 확산시키지 말고 언론이 보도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소셜미디어 운영진 측에 신고하라고 조언했습니다. 2011년 3월 동일본 대지진 때에는 외국인 절도단이 약탈을 자행하고 있다는 헛소문이 돌아 일부 주민이 자경단을 조직하는 움직임을 보인 적도 있습니다. 외국인 절도단이 있다. 이미 폭동이 일어났다. 전기가 10년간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등과 같은 유언비어가 동일본 대지진 피해 지역에서 퍼졌습니다. 미야기현 경찰에 따르면 하루 500에서 1000건의 신고가 접수되고 있지만 목격자의 착각에 따른 신고였습니다. 인터넷에도 폭동이 이미 발생했다거나 20에서 30건의 강도살인 사건이 있었다고 들었다는 등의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1923년 일본 간토 대지진 당시 재일조선인이 폭도로 돌변해 우물에 독을 풀고 방화약탈을 하며 일본인을 습격하고 있다라는 유언비어가 나돌면서 일본 민간인들이 자경단을 조직해 6천여 명에 이르는 재일조선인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습니다. 2018년 7월 니시니혼 지역에서 폭우가 내리자 화재 현장 도둑인 중국인, 한국인, 재일 일본인들이 등의 루머가 퍼진 적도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